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지금 중국은 러시아의 맹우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도 지겹게 괴롭히는 공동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보복관세를 매기는 유럽연합의 행동에는 마땅한 논리도 없습니다. 집단서방을 대표하는 G7은 중국을 미워하면서 답을 정해놓은 듯 베이징을 비난했습니다. G7의 공동성명에는 중국이 28번이나 언급됐습니다. G7은 서구를 민주주의 미덕의 상징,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는 사악한 독재 정권으로 분류하면서 블록 대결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G7의 성명서는 중국이 광범위한 스펙트럼에 걸쳐 최악의 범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했습니다. 열거한 범죄는 아주 가지가지입니다. 중국은 우크라이나 위기에서 러시아를 비난하지 않는다. 기후위기에 대해 서구의 지침을 따르지 않는다. 사이버 보안과 관련해 서구와 같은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 타이완 문제와 관련해 하나의 중국 정책에 대한 미중 간의 법적 타당성을 계속 주장한다고 했습니다. 미중 간 합의의 법적 타당성을 계속 주장하는 것도 범죄라는 것은 코미디입니다. 또 남지나해 긴장은 중국에게만 책임이 있다. 신장 위구르와 티벳에서 심각한 인권 침해를 저지른다는 것도 G7이 주장한 범죄입니다. G7은 소규모 중국 은행들이 러시아와 거래를 한다는 이유로 제재하기로 동의하기도 했습니다. 유럽은 미국에 종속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국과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유럽 일자리가 사라지더라도 중국에 맞서 유럽을 포지셔닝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G7 정상회담 몇 주 전 미국은 중국에 대해 무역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우수하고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100%의 관세를 매길 것이라면서 유럽에도 따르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럽연합도 7월 4일부터 중국 전기차에 거의 40%의 수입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이와 관련해 회원국 국민이나 국회에 물어본 적도 없습니다. 중국을 자의로 적대시하는 것은 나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옌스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은 중국이 계속해서 러시아를 지원할 경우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스톨텐베르크는 중국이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러시아를 지원하는 동시에 서방 국가들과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이중 게임을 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중국이 러시아가 전쟁을 수행하는 데 필요하다고 믿는 반도체나 기타 핵심 기술을 러시아에 공급함으로써 우크라이나 분쟁을 계속 부추긴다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톨텐베르크는 워싱턴 싱크탱크 윌슨 센터에서 한 연설에서 중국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에서 가장 큰 무력 충돌을 부채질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G7, 유럽연합, 나토는 러시아와 동시에 중국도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사이가 벌어질 여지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